큐. 어?
그걸 딱 보여줘야지. 자, 다시. 그러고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들고 딱 보이는 거야.
들고 있습니다.
이야.
자, 붙여놨다가, 붙였다가, 또,
신봤다. 붙였다가
다시 붙였다가 뛰어.
다시, 또.
딱 불자, 불자.
가지 부러졌어.
가지 안 돼.
어떻게 미안해.
어제 내가 그랬잖아.
미안해.
옳지, 옳지.
우와. 어, 저것도 옆에 거.
저 위에 옆에 거.
예.
가시 있다.
어.
키 크겠다, 키 크겠어.
어, 잡자.
아.
요렇게 따는 거 맞죠?
예, 그렇게 따시면.
그래, 이거 먹던 이거 먹으면 되죠.
아유, 나는 그래.
예, 소장님한테.
그러면 너무, 너무 고맙지.
예, 소장님께 보내드리면, 그, 날르시면.
응.
와.
얘기하면서 대화하는 거 이런 거.
아니, 근데 나, 아니, 나는 근데 이거 머리랑 엉망인데 어떻게 할 거야?
이게 뭐 해 먹을 거야? 쑥전.
안 되는데. 아우, 세상에. 이게 쑥밭에 모여.
내 건 따로 있지.
이게 쑥이야?
없어, 너.
이게
쑥.
그거는 국화꽃이에요.
국화가 아니고? 국화가 그래 국화 같아.
네, 국화꽃 옆에 이렇게 쑥이 또 자란 거예요, 요거는.
어머나 세상에. 쑥 맞죠?
세상에, 이거 다 하래.
예, 예.
쑥을 그냥
응.
예.
재배하신 것 같네. 응?
그러니까 뿌린 것 같아.
쑥 씨 뿌려놓은 것처럼.
음,
예.
아우, 이쁘기도 해다.
예.
장갑을 어디서 하나씩 꼈네.
아니, 장갑 필요 없어.
필요 없어.
음, 뺐어, 지금. 물욕이 막 생긴다, 야. 응?
뭐 다 캤다더니 뭐, 뭘 다 캐. 어, 나오지 말라 그랬었구나.
응? 야.
가지고 또 싹이 트거든.
음.
옛날에 많이 해본 기억이 난다.
야, 니, 저, 저게 굉장히 손이 빨라, 지금.
그러니까.
내, 내 다섯 배 빨라.
지금 몸 다나? 몸 다나?
아유, 니는 이래.
생에서가 묻힌단 말이야.
예.
그러니까 안 되죠. 쓰면 안 된다니까. 이게 쑥버무리는 생에다가 이거 가루 묻혀가지고, 예, 예, 쑥.
아, 쑥버무리, 아. 아, 쑥버무리 하시려고 그런다. 그래.
내가 잘못 뜯어당겨야지.
알지 새순 어? 위에 것만.
응, 응,
알지, 알지.
오케이.
응,
그 찹쌀가루가 없어가지고 쌀, 쌀 부침개 가루에다가 밀가루 섞고 콩 생콩가루 넣고 그냥 했다 요번에.
응, 응, 응. 저기 샀어. 응. 가서 샀어. 그거 팔아.
까지 조심.
엄마야.
또, 또, 또.
예, 더덕은. 그때 옛날에 더덕 씨를 다
저기는 못 가겠다.
예.
뿌려놨었는데 많이 캐고.
어.
다른 분, 또 요거 따보세요.
못 가겠어.
다른 분 따보셔.
네, 따보세요, 여기.
요거 따보세요.
요거 개두릅이.
요건 엄나무순.
이게 뭐예요? 이거요? 이거 먹는 거예요?
엄나무순, 예.
오. 와. 우와.
저기. 아니 다 못 앉아.
아니야, 내 빼고 그 양 벗었으니까.
둘만 앉아, 둘만.
여기 와.
다 못 앉아.
못 앉아. 와. 야, 우리 손님 멋쟁이시다. 흔들지 말라고. 이거 약해.
그래야 맛있지.
얘. 건들지 마, 건들지 마. 흔들지 말라고 약하다고. 우리 네 명이 앉았잖아. 아, 나는 그게 통장에 서명 해놓은 거 바꿔야 돼. 그러면서 내가 흔들지 마. 그래.
이런 게 뭔 말이야? 아직 할 일이 있어.
오시기가 일주일 전에. 어?
할 일이 있어. 딱 국회에서 하다가 올스톱 딱 된 거야.
응.
엄마가 그 사회생활 안 했잖아.
원래 맞다리 그래.
아니, 아니 그 저거는 진정 그거는 아버지가 다 했는데 어 이제 아버지가 그렇게 되니까 다음번에 올스톱 되고 완전 그냥 뭐 떨어져가지고 저는
보이세요?
맨 위에 산.
예, 예. 고월이 위에 두 개 있고 밑에서부터 이마, 코, 연모.
이거 신기해 이 나무도.
너무 예뻐. 예.
예.
이 나무가 참 특이하다.
나무가 씨야.
좋아, 좋아.
답장 광대하시는 거 정선생님.
대영아, 할렐루야.
어? 시작.
아미타불. 나아무 아미타불.
뭔 뜻인지 모르겠.
아, 요리도 올라올 때는 저쪽이 꼬리라고, 저쪽이 코라고요.
아니 아니. 예, 코, 예, 예.
어, 여기가 꼬리고. 코끼리 아니요, 코끼리.
앞면, 뒷면. 예, 마음에서 원하시는 거 그냥 원해.
아유, 이리 와. 그러면 가지치기를 한 거예요? 저렇게 쭉쭉 한 거가?
아니 아니.
원래
이걸 어떻게
나무가 원래 그래.
원래
가지치기?
와.
얘가
보이게 해서 우리가 양쪽에 두 명씩 서자.
그래 이렇게 쓰자.
어, 저 꽃이 또 예쁘.
이 정도로. 너무 예쁘죠, 이 길.
그때 그 저 유튜브에 눈 쓰는 게 이 길이
너들도 와.
안 해도 돼. 대표를 해야 돼.